덕하, 안녕하세요, 축덕입니다. 볼거리 넘쳤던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이 아르헨티나의 우승으로 최종 마무리가 됐습니다. 어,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카타르 월드컵에서 깨지거나 새롭게 경신된 기록들에는 뭐가 있었는지 총 스물두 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팀 기록에 관해서 살펴보자면 우선 이번 월드컵 개최국인 카타르. 카타르는 개막전 에콰도르와의 경기에서 영 대 이로 패배. 이 패배로 인해 지금까지 모든 월드컵에서 개최국의 첫 경기는 패배하지 않는다 라는 적어도 무승부는 거둔다는 징크스가 이번 카타르 월드컵으로 인해 깨지고 말았습니다. 심지어 개최국 첫 십육 강 진출 실패를 기록했던 이천십 월드컵의 남아공 대표팀도 첫 경기에서 패배하지는 않았죠. 그리고 모든 월드컵에 해당하는 기록은 아니었으나 지난 네 번의 대회 동안 이어져 왔던 징크스, 디펜딩 챔피언의 월드컵 조별리그 탈락이라는 징크스가 있었죠. 이천육 월드컵 우승팀 이탈리아는 이천십 월드컵 조별리그 탈락, 이천십 월드컵 우승팀 스페인은 이천십사 월드컵 조별리그 탈락, 이천십사 월드컵 우승팀 독일은 이천십팔 월드컵 조별리그 탈락까지 나름 그 신빙성을 더해가고 있었던 징크스였지만 지난 이천십팔 월드컵 우승팀 프랑스가 이번 이천이십이 월드컵에서 준우승이라는 기록을 달성하면서 디펜딩 챔피언 징크스, 자신들은 상관없다는 것을 증명해냈습니다. 이번 월드컵에서 결승전 승부차기를 통해 우승을 달성한 아르헨티나는 이번 월드컵에서만 두 번의 승부차기를 진행하며 지금까지 월드컵에서 총 일곱 번의 승부차기를 기록, 월드컵에서 가장 많은 승부차기를 해본 팀 일 위를 유지하게 됐죠. 이 기록 이 위는 총 다섯 번의 승부차기를 경험한 브라질과 스페인이었는데 프랑스도 결승전에서 한 번 추가하면서 세 국가가 다섯 번의 승부차기로 이 위에 기록돼 있네요. 그리고 아르헨티나는 그 일곱 번의 승부차기 중 무려 여섯 번의 승리를 기록하며 가장 많은 승부차기 승리를 경험한 팀이기도 합니다. 여담이지만 아르헨티나의 유일한 승부차기 패배는 이천육 월드컵 팔 강에서 독일에게 기록한 패배였습니다. 추가로 승부차기와 관련된 기록으로 이번 월드컵 십육 강에서 모로코의 승부차기 끝에 패배한 스페인 대표팀은 지금까지 총 다섯 번의 승부차기에서 네 번이나 패배하며 승부차기 최다 패배 단독 일 위로 올라서게 됐습니다. 우승팀 아르헨티나 얘기를 좀 더 해보자면 아르헨티나가 삐끗했던 사우디에게 이 대 일로 패배했던 조별리그 첫 경기는 이천십구 년 아르헨티나가 칠레를 상대로 기록했던 이 대 일 승리부터 시작된 서른여섯 경기 연속 A매치 무패행진 기록을 깬 충격적인 경기였죠. 그러니까 만약 사우디까지 잡았으면 아르헨티나는 마흔세 경기 무패행진을 지금도 달리고 있었겠네요. 그래도 우승했으니 뭐.
그래도 우승했으니 뭐.
<laughs> 그리고 아르헨티나와 네덜란드가 맞대결을 펼친 팔 강 경기는 월드컵 역사상 가장 많은 카드가 나왔던 경기로 아르헨티나에서 코치와 감독 포함 카드 열 장, 네덜란드가 카드 여덟 장으로 양팀이 총 열여덟 장의 카드를 받으면서 월드컵 최다 카드 경기로 남게 됐습니다. 여담으로 이 경기 전까지 가장 카드가 많이 나왔던 경기는 이천이 월드컵 카메룬과 독일의 조별리그 삼 차전 경기와 이천육 년 일명 뉘른베르크의 전투라고도 불린 포르투갈과 네덜란드의 십육 강 경기로 두 경기에선 총 열여섯 장의 카드가 나오면서 카드가 많이 나왔던 경기 이 위로 밀려나게 됐습니다.
추가로 아르헨티나는 지금까지 총 여섯 번이나 사 강에 진출했는데 그 모든 사 강에서 결승전에 진출하며 아르헨티나가 사 강에 진출했다? 그럼 결승 한 자리는 아르헨티나 것이라는 기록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카타르 월드컵 최고의 언더독 팀은 누가 뭐래도 모로코 대표팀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 모로코의 사 강 진출은 아프리카 역대 월드컵 최고 성적으로 남게 됐습니다. 어, 모로코의 사 강 이전까지 아프리카 국가 월드컵 최고 성적은 천구백구십 년 월드컵의 카메룬, 이천이 년 월드컵의 세네갈, 이천십 년 월드컵의 가나까지 세 국가가 기록했던 팔 강 진출이 최고 성적이었죠. 지난 이천십팔 년 충격의 디펜딩 챔피언 몰락에 이어서 이번 월드컵에서도 또 한 번 조별리그 광탈을 경험하게 된 독일 대표팀. 놀랍게도 독일은 조별리그 이 조 처음 두 경기에서 일 무 일 패를 기록하고 말았는데 지금까지 독일이 참가했던 모든 월드컵에서 처음 두 경기 일 승도 기록하지 못했던 것은 이번 월드컵이 처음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충격적이었던 건 천구백구십사 월드컵부터 지난 이천십팔 월드컵까지 무려 일곱 번이나 연속으로 십육 강 진출에 성공했던 멕시코 대표팀은 이번 월드컵에서 조별리그 탈락이라는 충격적인 결과를 받게 됐고, 멕시코는 기본 십육 강은 간다? 라는 말은 이제 더는 할 수 없는 말이 됐습니다. 다음으로 팔 강에서 프랑스를 만나 탈락했던 잉글랜드 대표팀은 이번 월드컵에서도 한 번의 무승부를 추가하면서 역대 월드컵 통산 총 이십이 무를 달성, 마찬가지로 일 무를 추가한 독일, 월드컵 참가를 못했던 이탈리아를 제치고 월드컵 역대 최다 무승부 단독 일 위로 올라섰습니다. 그리고 또 놀라웠던 기록 중에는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 가장 큰 upset 중 하나였던 일본과 스페인의 경기에서 나왔는데, 일본은 이 경기 점유율이 고작 십칠 점 칠 퍼센트였음에도 승리를 차지하며 역대 월드컵 최저 점유율 승리라는 기록을 세우게 됐죠. 아, 그리고 여담으로 그 전까지 이 최저 점유율 승리 기록은 이천십팔 월드컵에서 카잔의 기적을 보여준 우리 대한민국 대표팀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 이제 개인 기록으로 넘어가 보죠. 이번 월드컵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메호대전의 종결을 넘어 역대 최고의 선수 자리를 넘보게 된 리오넬 메시. 우선 메시는 이천육 년 세 경기, 이천십 년 다섯 경기, 이천십사 년 일곱 경기, 이천십팔 년 네 경기, 이천이십이 년 일곱 경기까지 월드컵 통산 스물여섯 경기에 출전하며 월드컵 역대 최다 출전 선수의 이름을 올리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전까지는 다섯 번의 월드컵에 출전해서 총 스물다섯 경기에 출전했던 로타어 마테우스가 이 기록을 가지고 있었죠. 거기에 메시는 이번 월드컵을 통해 말디니가 지니고 있던 월드컵 통산 최다 출전 시간인 이천이백십칠 분도 넘기면서 이 부분에서도 일 위로 남게 됐습니다. 그리고 또 메시는 이천육 년 월드컵 조별리그 한 골, 이천십 월드컵 빵골, 이천십사 월드컵 조별리그 네 골, 이천십팔 월드컵 조별리그 한 골로 지금까지는 조별리그에서만 득점하고 토너먼트에서는 단 한 골도 넣지 못하고 있었는데 이번 월드컵에선 십육 강부터 결승까지 매경기 득점하며 토너먼트에서도 강하다는 것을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추가로 메시는 월드컵 열세 골로 바티스투타가 가지고 있던 기록을 넘어 아르헨티나 역대 월드컵 최다 득점자에까지 이름을 올리게 됐죠. 그야말로 넘사벽 GOAT.
반면 크리스티아노 호날두의 경우엔 가나와의 조별리그 첫 경기에서 득점하며 월드컵 역사상 유일하게 다섯 번의 월드컵에서 득점을 기록한 선수로 남게 됐지만 이번 월드컵에서의 성적은 메시와 확연한 차이를 보이고 말았네요. 뭐 그래도 우리나라에선 나름 인정받았지만요. 그리고 프랑스 대표팀도 새롭게 기록을 세웠으니 릴리앙 튀람이 가지고 있던 프랑스 국대 최다 출장 기록은 위고 요리스가 백사십오 경기로 늘리며 최다 출장 일 위에 올랐고, 티에리 앙리가 기록하고 있던 프랑스 국대 최다골 기록도 이번에 지루가 쉰세 골을 기록하면서 새롭게 작성됐습니다. 그나저나 벤제마도 아닌 지루가 이 기록을 깼다는 게 놀랍기도 하고 이번 월드컵을 보니 머지않아 이 선수가 기록을 다시 가져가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다음으로 서른아홉 살의 나이로 월드컵에 출전한 포르투갈의 수비수 페페의 경우엔 십육 강 스위스와의 경기에서 득점을 기록하며 역대 월드컵에서 두 번째로 많은 나이의 득점을 기록한 선수로 남게 됐죠. 여담으로 이 부분 일 위는 천구백구십사 월드컵에서 마흔두 살의 나이에 득점을 기록한 카메룬의 로저 밀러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브라질과 카메룬의 조별리그 G조에서 득점을 기록한 뱅상 아부바카는 득점 후 세레머니로 상의 탈의를 시전, 경고 누적으로 퇴장을 당하면서 단 여섯 명만이 가지고 있던 득점과 퇴장을 한 경기에서 모두 기록한 선수 명단에 자신의 이름도 추가하게 됐습니다. 아부바카 이전에 이 기록을 만든 선수는 이천육 월드컵에서 나왔던 그 박치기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코스타리카와 독일의 조별리그 이 조 경기에서는 스테파니 프라파르 심판이 경기를 관장, 월드컵 역사상 처음으로 남성 월드컵에서 주심을 맡은 여성 심판이 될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이번 카타르 월드컵으로 인해 깨지거나 새롭게 경신된 기록들 스물두 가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어, 월드컵은 항상 재밌지만 이번 월드컵은 개인적으로 여러모로 더 꿀잼이 아니었나 생각이 드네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